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언어학 수업 도중 한 여학생의 짧은 발언 하나가 강의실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모인 엘리트 학생들, 심지어 노 교수님까지 숨을 죽인 채 그 말을 지켜봤죠. 모두가 자부심을 걸고 논쟁을 벌였지만 논쟁의 끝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놀라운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600년 전 작은 나라에서 탄생한 혁명적인 문자가 있었는데요. 과연 그날 하버드 강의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그 전에 잠깐 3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밀리 로렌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언어학과 2학년생이죠. 어릴 때부터 언어에 관심이 많았어요. 다른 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저는 사전을 넘기며 새로운 단어를 발견하는 것이 더 재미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프랑스어와 스페인어를 마스터했고 대학에 와서는 동양 언어에 관심을 두게 됐어요. 특히 일본어의 구조와 서체에 매료되어 전공으로 선택했습니다. 하버드에서의 생활은 분주했어요. 일본어 발음을 완벽히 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연습하고 수천 개의 단어를 외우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런데 이 모든 일상이 하룻밤 사이에 바뀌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한글과의 운명적인 만남 때문이었는데요. 도서관에서 일본어 참고 서적을 찾던 평범한 가을날이었습니다. 언어학 코너를 둘러보다 우연히 눈에 들어온 한 권의 책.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제목의 번역본이었죠. 표지에는 낯선 기호들이 있었어요. 단순하면서도 기하학적인 형태의 문자들에 이끌리듯 책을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언어학도로서의 직감이 강하게 울렸어요. 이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뭔가 특별한 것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해례본의 내용을 읽어내려가면서 점점 더 흥분되었어요. 세계 문자 역사상 유례없이 창제자와 창제 목적, 심지어 제작 원리까지 상세히 기록된 문자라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세종대왕이라는 왕이 1443년에 백성들이 쉽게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직접 만든 문자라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어요. 그 시대의 문맹 퇴치를 위해 국가의 최고 통치자가 직접 나섰고 더구나 그 원리가 과학적이고 체계적이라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일본어를 공부하며 수천 개의 단어와 복잡한 문법에 고생하던 저에게 한글은 신세계였어요. 단 24자로 모든 소리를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니. 가나와 한자를 섞어 써야 하는 일본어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혁명적인 발상이 아닌가요?
도서관 문이 닫히는 시간까지 저는 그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책을 읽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인터넷에서 한글에 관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더 알아갈수록 이 문자의 과학성과 체계성에 감탄했어요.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니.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 미음은 입술 모양을 형상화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음은 천, 지, 인의 철학을 바탕으로 설계했다니. 이건 그냥 문자가 아니라 과학과 철학이 결합된 예술품이었죠. 밤새 잠을 설쳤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한글로 가득 찼어요. 아침이 밝아오자 결심했습니다. 한글과 한국어를 제대로 공부해봐야겠어. 이 놀라운 문자 체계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몰랐죠. 먼저 한글 입문서를 구했어요. 놀랍게도 기본 자모를 익히는 데는 단 몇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일본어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익히는데 몇 주가 걸렸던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속도였죠. 한글의 과학적 체계성 덕분에 문자와 소리의 관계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한글 공부에 빠져있던 어느 날 존 로버츠 교수님의 세계 문자 비교 수업 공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언어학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 중 하나였어요. 이번 학기 주제가 동아시아 문자였기에 바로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첫 수업 날 강의실은 학생들로 가득 찼어요. 저는 평소보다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로버츠 교수님은 언어학계의 대가로 그의 강의는 항상 통찰력이 넘쳤어요. 교수님이 강의실에 들어오자 모두 집중했습니다.
오늘부터 동아시아 문자 시스템에 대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의 한자에서 시작해 일본의 가나, 한국의 한글, 그리고 베트남의 쯔넘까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교수님은 먼저 중국 한자의 역사와 구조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셨어요. 표의문자로서의 특성, 수천 년에 걸친 진화 과정, 그리고 동아시아 전역에 미친 영향력까지. 다음으로 일본어 문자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일본어는 한자와 두 종류의 음절 문자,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혼용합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문자 시스템 중 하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글에 대한 설명이 시작됐어요. 하지만 너무 간략했습니다.
한글은 15세기에 만들어진 한국의 문자로 표음 문자입니다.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여 음절을 형성하는 방식이죠.
이게 전부였어요. 한글의 과학적 원리나 역사적 가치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실망스러웠죠. 교수님의 강의가 끝나고 질문 시간이 있었어요. 저는 손을 들었지요.
네, 에밀리.
교수님이 저를 지목하셨습니다. 교수님, 한글에 대해 보충 설명을 해도 될까요? 교수님이 흥미롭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죠. 앞으로 나와서 설명해 보세요.
강단에 올라간 저는 약간 긴장됐지만 한글에 대한 열정이 그것을 이겨냈습니다. 전날 밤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을 시작했어요. 한글은 세계 유일하게 창제 원리와 과정이 완벽하게 기록된 문자입니다. 1443년 세종대왕이 직접 발명하고 1446년에 공식 반포했죠. 더 놀라운 점은 자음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칠판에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을 크게 썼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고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입니다. 미음은 입술의 모양, 시옷은 이의 모양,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을 본뜬 것이죠. 학생들의 눈빛이 호기심으로 반짝였어요. 그들도 한글의 과학적 설계에 감탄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음은 철학적 원리에 기반해 만들어졌어요. 하늘을 상징하는 점, 땅을 상징하는 수평선의, 사람을 상징하는 수직선이의 조합으로 모든 모음을 표현합니다. 이런 과학적, 철학적 원리로 만들어진 문자 체계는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어요. 말을 이어가려는 순간 강의실 뒤에서 냉소적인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타카하시 유토였습니다. 일본에서 온 언어학과 석사과정 학생이죠. 캠퍼스에서 일본어와 일본 문화에 대한 자부심으로 유명한 학생이었어요. 할 말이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유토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는 항상 단정한 옷차림에 예의 바른 태도로 수업에 임했지만 지금은 거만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관점이지만 현실적으로 봐야 합니다.
유토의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문자의 가치는 그 영향력과 사용성에 있죠. 일본어는 세계 3위 경제대국의 언어이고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문학작품과 문화 콘텐츠를 통해 그 가치가 증명되고 있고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계속했어요.
반면 한글은 한국에서만 쓰이는 지역 문자죠. 과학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건 흥미로운 이야기지만 실용적 가치는 제한적입니다. 세계 무대에서의 영향력을 비교하면 차이는 명확하죠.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와 유토를 번갈아 향했습니다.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논쟁이 시작된 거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문자의 가치가 경제력이나 사용 국가 수로만 결정된다고 생각하는 건 매우 단편적인 시각입니다. 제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문자는 그 자체로 인류 지식과 문화의 보고이며 한글은 그 과학성과 체계성에서 독보적이에요. 유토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감정적인 반응이군요. 사실을 봅시다. 일본어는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의 언어입니다. 애니메이션, 게임, 문학. 세계 각국에서 일본어를 배우고 있죠. 한글은 어떤가요? 한국 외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그 말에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통계적 사실만 놓고 보면 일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심 반박하고 싶었죠. 한글과 한국어의 가치는 단순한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이니까요. 문자의 가치는 사용자 수나 경제력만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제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한글은 배우기 쉽고 소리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으며 디지털 시대의 놀라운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K-팝, K-드라마 등 한국 문화 콘텐츠의 세계적 확산으로 한글 학습 열풍도 불고 있습니다. 유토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어요.
배우기 쉽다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하다는 말과 같을 수도 있죠. 복잡성이 문화적 깊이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일본어의 복잡한 문자 체계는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적 깊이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K-팝 같은 일시적 트렌드와 문자의 가치를 동일시하는 건 너무 성급한 판단 아닐까요?
그의 말에 강의실 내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순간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만으로는 이 논쟁에서 이기기 어려웠어요. 한글에 대한 제 지식은 아직 피상적이었으니까요.
두 분 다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로버츠 교수님이 개입했어요.
언어와 문자의 가치는 다양한 측면에서 평가될 수 있죠. 경제적 영향력, 역사적 깊이, 과학적 설계, 사용 편의성 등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동아시아 문자의 특성에 대해 좀 더 심도 있게 다루겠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강의실을 나오는데 마음이 무거웠어요. 한글의 가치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복도에서 몇몇 학생들이 유토 주변에 모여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들의 웃음소리가 제 귀에 꽂혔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어깨를 두드렸어요. 로버츠 교수님이었습니다.
에밀리, 한글에 관심이 많은 것 같군요.
네, 교수님. 우연히 알게 된 한글의 과학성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하지만 오늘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것 같아 아쉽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에밀리 학생의 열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교수님은 미소 지으셨어요.
사실 나도 한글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해보고 싶었던 참이었죠. 다음 수업을 위해 이 자료들을 살펴보는 게 어떨까요?
교수님은 몇 권의 책과 논문 목록이 적힌 종이를 건네주셨어요. 훈민정음 연구, 한글의 과학적 원리, 세계 문자 비교 연구. 흥미로운 제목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 희망이 생겼어요. 이것으로 다음 논쟁에서는 더 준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집으로 돌아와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자료들을 공부했습니다. 밤새도록 한글의 역사와 과학적 원리, 언어학적 가치에 대해 파고들었어요. 놀라운 사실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밤을 새워가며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다음 수업에서는 꼭 한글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해 보이고 싶었어요. 이건 단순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언어학도로서의 학문적 열정이었습니다. 다음 수업 날이 되었어요. 평소보다 일찍 강의실에 도착해 자리를 잡았습니다. 유토도 일찍 와 있었어요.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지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로버츠 교수님이 들어오셨어요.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프로젝터와 여러 자료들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지난 시간에 에밀리 학생이 제기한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또한 유토가 언급한 일본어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글은 언어학계에서 매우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는 문자 체계입니다.
교수님은 프로젝터를 통해 한글 자음의 설계 원리를 보여주셨어요. 모음 위치와 방법에 따른 자음의 형태, 그리고 그것이 실제 발음 기관과 어떻게 일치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하셨습니다.
어제 에밀리 학생이 설명하였듯이 한글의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15세기에 이미 현대 음성학의 원리를 이해하고 있었다는 놀라운 증거죠.
교실은 완전히 집중된 분위기였어요. 학생들의 눈빛에서 놀라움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유토도 관심을 보이며 자료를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한글은 소리의 물리적 특성까지 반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격음을 표현할 때는 기본 자음에 획을 더합니다. 기역에서 키읔으로, 디귿에서 티읕으로. 이는 현대 음성학에서 말하는 유기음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교수님은 다음으로 일본 가나 문자와 한글을 비교하셨어요.
일본의 가나는 한자에서 파생된 표음 문자로 각 글자와 소리 사이에 과학적 연관성이 없습니다. 각 문자는 임의적이며 그 형태와 소리 사이에 논리적 관계가 없죠. 반면 한글은 문자 자체가 음성학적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유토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이 보였어요. 그는 팔짱을 끼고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또한 한글은 단 24자로 수천 개의 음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일본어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는 각각 46자씩 총 92자를 사용하면서도 표현할 수 있는 소리의 범위가 제한적이죠. 이것이 바로 한글의 경제성과 효율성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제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제가 알게 된 한글의 가치를 교수님이 학문적으로 증명해주고 계셨으니까요. 여러 학생들이 감탄의 소리를 내는 게 들렸습니다. 반면 유토는 점점 더 불편해 보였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제작 원리와 목적이 완벽하게 기록된 문자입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 해례본을 통해 왜 새로운 문자가 필요했는지, 어떤 원리로 만들었는지 상세히 기록했어요. 더 중요한 것은 한글이 단순히 소통 도구를 넘어 민주적 가치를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종대왕은 모든 백성이 쉽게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하려는 목적으로 한글을 만들었어요. 또한 디지털 시대에 한글의 효율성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키보드 입력 속도 테스트에서 한글은 영어나 일본어보다 훨씬 빠른 기록을 보여주고 있어요. 세계 타자 대회에서도 한글 타자 속도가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를 넘겨 다른 통계 자료가 보여졌어요.
최근 인공지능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도 한글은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자의 체계성과 규칙성 덕분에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한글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학습 데이터가 상대적으로 적어요.
유토가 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문자의 단순함 때문일 뿐이죠. 문화적 깊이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일본어는 다양한 표현과 함축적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복잡성이 있고, 그것이 일본 문학과 예술의 깊이를 만들어냈어요.
로버츠 교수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타카하시 군, 단순함이 결함이 아닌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효율성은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가치죠. 또한 문자의 복잡성과 문화적 깊이는 반드시 비례하지 않습니다. 셰익스피어는 26개의 알파벳만으로 인류 문학의 정수를 창조해냈어요.
교수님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한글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그 생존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한글은 일제 강점기 동안 사용이 금지되었습니다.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유토의 표정이 불편해 보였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들을 때마다 그의 어깨가 살짝 움츠러드는 것을 눈치챘어요.
1938년부터 일본 제국은 조선에서 한글 사용을 금지하고 일본어 사용을 강요했습니다. 한국의 신문과 잡지들은 일본어로만 발행되어야 했고 학교에서는 한글 교육이 금지되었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비밀리에 한글을 가르치고 보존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자의 진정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사례예요.
자료 화면에는 역사적 사진들이 가득 찼어요. 일제강점기 한글 교육금지 포스터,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리에 한글을 가르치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담긴 희귀한 흑백 사진들이었습니다.
이런 탄압 속에서도 한글은 살아남았고 해방 후에는 더욱 강력하게 부활했습니다. 어떤 문자가 이런 시련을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문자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민족의 혼과 정체성을 담는 그릇이라는 증거입니다.
유토는 자리에서 꼼지락거리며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그의 시선은 바닥을 향해 있었습니다. 아마도 자국의 역사적 잘못에 직면하는 것이 쉽지 않았겠죠. 교수님이 계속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한글 덕분에 조선 후기에 문맹률이 급격히 감소했다는 사실입니다. 여성과 평민들도 쉽게 글을 배울 수 있게 되었죠. 이는 당시 동아시아에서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었습니다. 19세기 후반 조선의 문해율은 중국이나 일본보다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교수님은 역사적 문서들의 사진을 보여주시며 설명을 이어나가셨어요.
한글로 쓰인 편지, 일기, 소설 등이었죠. 이것들은 일반 서민들이 작성한 문서들입니다. 평범한 농부, 상인, 여성들이 글을 읽고 쓸 수 있었다는 증거죠. 이런 현상은 당시 동아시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교실은 완전히 집중된 분위기였어요. 유토는 더 이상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팔짱을 끼고 굳은 표정으로 앉아있을 뿐이었죠.
자, 이제 현대로 넘어와 봅시다. AI와 자연어 처리 시대에 한글의 가치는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글, 메타, 오픈AI 등 주요 IT 기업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인공지능 언어 모델에서 한글 처리의 효율성에 관한 데이터죠.
보시다시피 한글은 그 규칙성과 체계성 덕분에 AI 학습에 매우 효율적인 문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한글은 음성인식, 텍스트 처리, 기계 번역 등 여러 영역에서 영어나 일본어보다 높은 정확도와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음성 인식 분야입니다. 한글은 소리와 문자의 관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AI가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높은 정확도를 보입니다. 영어나 일본어는 동음이의어가 많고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AI 학습에 더 많은 데이터와 시간이 필요하죠.
또 다른 그래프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이건 디지털 환경에서의 문자 입력 효율성 측정 결과입니다. 한글은 키보드 입력 속도, 문자당 필요한 키 입력 수, 오타 발생률 등 여러 지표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어요.
교수님은 잠시 멈추고 교실을 둘러보셨어요. 모든 학생들이 진지하게 경청하고 있었습니다. 교수님이 다시 강조하셨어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한글의 과학적 설계가 500년이 지난 디지털 시대에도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종대왕의 선견지명입니다. 그는 단순히 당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를 만든 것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진보에 기여하는 유산을 남긴 것입니다.
수업이 끝난 후 여러 학생들이 확실히 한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저에게 다가와 한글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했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진정한 호기심과 흥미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토는 아무 말 없이 교실을 나갔죠. 그날 저녁 하버드 도서관의 조용한 구석에서 공부하고 있었어요. 논문을 정리하며 오늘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있었죠. 누군가 제 테이블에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유토였어요. 평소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아니라 약간 불안해 보이는 표정이었습니다.
에밀리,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부드러웠어요. 물론이지. 책을 덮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유토가 제 맞은편 의자에 앉았어요. 유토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을 이었어요.
오늘 수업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
어떤 점에서?
솔직히 말하면 한글에 대해 잘 몰랐어. 그저 또 하나의 문자 정도로만 생각했지.
유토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내용들, 한글의 과학적 원리와 역사적 가치, 인정할 수밖에 없네.
놀라웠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이 예상치 못했거든요.
사실 일본 제국이 한글을 탄압했다는 역사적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직면하기 불편한 진실이었어.
유토의 목소리에 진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국의 역사 중 불편한 부분을 회피하게 되지.
그의 말에 저는 역사를 직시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라고 말했어요.
유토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그리고 솔직히 이번 강의를 계기로 나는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물론이야. 내가 찾은 자료들을 공유해 줄게. 저는 기꺼이 제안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한글과 한국어 연구에 더욱 몰두했어요. 로버츠 교수님과 함께 인공지능 시대의 한글 프로젝트를 시작했죠. 프로젝트의 목표는 한글의 과학적 원리가 현대기술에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연구가 진행될수록 한글의 가치는 더욱 명확해졌어요. 한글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인류가 만든 가장 과학적이고 민주적인 지적 유산 중 하나였습니다. 뇌과학 연구에서도 한글을 배우는 과정이 뇌의 언어 처리 능력 향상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이 확인되었어요. 놀랍게도 구글과 메타에서도 관심을 보이며 협력을 제안해왔어요. 그들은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 개발에 한글의 원리를 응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한글의 체계적인 구조가 AI 학습에 효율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알고리즘 개발에 한글의 원리를 적용하려는 시도였죠. 한 학기가 끝난 후 저는 동아시아 문자 비교 연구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각 문자 체계의 장점과 특성을 객관적으로 분석한 이 논문은 학과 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로버츠 교수님은 이 논문을 바탕으로 교과 과정에 한글의 과학적 원리라는 새로운 강의를 개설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유토는 졸업 후 한국의 서울대학교로 유학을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는 한국어와 한글을 더 깊이 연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각자의 자리에서 학문적 교류를 이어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확신해요. 한글은 인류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의 작은 일부가 되어 세상에 한글의 가치를 알리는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15세기 조선의 위대한 발명품이 21세기 글로벌 디지털 시대에 다시 한번 인류 소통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볼 때까지 말이죠. 한글은 과거에 그랬듯이 미래에도 한글은 계속해서 빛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세계 어디를 찾아봐도 한글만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글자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한글이 대한민국의 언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한글에 대해 자부심을 갖게 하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